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비덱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제가 이렇게 카운트를 할 건데요. 관객님이 이렇게 stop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 Stop! 네, 요 카드 이렇게 내려놓고요. 자, 그럼 관객님이 다시 한번 stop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 Stop! 네, 요 카드죠? 아, 다시 해도 되고요. 뭐 상관없습니다. Stop! 네, 요 카드. 관객님이 직접 고르신 요 카드를 이렇게 표시를 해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관객님이 직접 고르신 카드는 바로 9 하트입니다. 맞죠? 자, 이제 제가 이 9 하트를 이용해서 관객님의 카드를 맞춰보겠습니다. 자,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는 9 하트의 단 하나의 짝꿍인 9 다이아입니다. 볼까요? 9 다이아. 자, 이 마술의 해법은 이렇게 다음 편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